안녕하세요. 김시운 수리논술 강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성균관대 수리논술 일 다시 이 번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이 문제를 풀어보기 위해서 여러분들 앞선 문제를 반드시 보고 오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시문에 나와 있는 삼 번의 그림도 이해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선생님이 빠르게 그림을 그려보면 삼 번에서 우리가 그렸던 그림이 요거죠. y는 equal, 자, 요 그림입니다. Y는 equal x의 이렇게 제곱이 나왔고요. 자, 맞죠? 그래서 여기에 선생님이 접하게 선을 하나 그릴 거예요. 자, 요, 요 점이 바로 우리가 Q라는 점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또 법선도 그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법선이 또 그려져서 이게 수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앞선 문제에서 여기 해, 해당되는 좌표들을 전부 다 구해냈기 때문에 혹시 앞선 문제를 안 보시고 오신 분들은 꼭 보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접할 때 여기 중심을 우리는 R이라고 놔뒀어요. 자, 요거를 선생님이 몰라서 좌표를 A, 그냥 R이라고 놔둬볼게요. 자, 여기가 바로 반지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R이라고 놔둔 거랑 마찬가지죠. 자, 앞서서 우리는 P의 좌표도 찾아냈습니다. 영, 이분의 일의 Q의 제곱이었습니다. 자, 요거는 Q, Q의 제곱이었고요. 혹시 확인이 안 되시는 분들은 꼭 확인하고 오셔야 됩니다. 자, 여기 우리 T의 좌표도 구했습니다. 이분의 Q, 영이라 구했고요. 자, 여기 우리 법선의 방정식도 앞서서 구했습니다. Y는 마이너스 이큐분의 일의 x 더하기 이분의 일 더하기 우리 q의 제곱이라고 값을 구해냈습니다. 자, 이럴 때 문제에서 뭘 요구하냐? 다음과 같은 걸 요구하고 있어요. 문제 보세요. 피큐의 이분의 일이 필요합니다. 그죠? 피큐, 요 길이의 이분의 일이 필요합니다. 거기에 이번에는 뭐냐? 큐알, 요 길이입니다. 자, 거기서 뭘 빼냐? 어, 우리 오피니까 여기 O입니다. 오피, 요만큼의 길이를 빼는 값이 P의 값에 관계없이 일정함을 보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문제 역시 어떤 상수로 일정할 가능성이 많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근차근 한번 풀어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일단은 내가 R이라는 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이 R이라는 점은 직선 y는 equal 어, 직선 선생님이 이렇게 쓸게요. 직선 바로 M 위에 점일 겁니다. 당연하죠. 위에 점이기 때문에 이 좌표를 집어 여기에 우리가 M 직선의 방정식에 넣으면 당연히 성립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y 대신에 r은 이큐분의 일의 x 대신에 a 플러스 이분의 일 더하기 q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 식을 정리하면 이큐알이 얼마냐? q 마이너스 a 플러스 이큐의 삼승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그죠? 자, 두 번째 것도 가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뭐냐? R의 길이가 바로 뭐냐면 큐알의 어, 길이하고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선생님이 한번 다시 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를 구하면 두 점 A에서 Q를 뺀 거의 제곱 더하기 R에서 Q의 제곱을 뺀 거를 제곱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blah blah 내가 정리를 하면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이 큐알 더하기 이 큐알의 삼승의 제곱 더하기 R 마이너스 Q 전체 제곱에 다시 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자, R 제곱을 하면 R 제곱 값은 다음과 같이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 R 마이너스 Q의 제곱의 제곱으로 우리가 정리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R하고 Q의 제곱을 한번 비교해 본 거예요. 자, 당연히 Q의 제곱이 더 클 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해당되는 R은 뭐냐면 다음과 같이 얘 루트로 씌워줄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루트로 씌우면 요 값이 루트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이고요. 요거 루트가 벗겨지는, 그죠? 쓸 필요 없고 제곱수를 띄워버리면 되니까 대신에 큰 수가 더 앞쪽으로 와야죠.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R을 여기도 R이 들어가고 여기도 R이 들어가서 R에 대해서만 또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정리를 해보면 값이 이렇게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분의 Q의 제곱의 루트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로 정리할 수 있어요. 따라서 Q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로 최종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정리된 값이에요. 일단 써야 됩니다. 자, 이게 우리가 조금 준비가 됐기 때문에 이제 문제를 바로 한번 더 풀어보면, 그래서 결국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에서 이제 피큐의 길이는 자, 루트 큐 마이너스 영 전체 제곱이죠. 자, 그리고 이분의 일 더하기 Q의 제곱에서 Q의 제곱을 뺀 거를 제곱하는 겁니다. 따라서 얼마냐? Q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인 거고요. 따라서 이분의 일 문제는 지금 피큐가 필요하다고 했잖아. 자, 그죠? 이분의 일 피큐는 얼마냐? 자, 요 선생님이 계산하면 사분의 Q의 제곱 더하기 십육분의 일입니다. 자, 요거를 좀 간단하게 더 하면 사로 묶고요. 나머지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드디어 이분의 일 피큐 문제에서 요구하는 첫 번째 거를 구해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큐알도 필요하다고 하니까 큐알은 위에서 정리한 거 데려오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사 큐의 제곱 더하기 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피가 또 필요하다고 했잖아. 그죠? 오피는 자, 이분의 일에 어차피 Q의 제곱입니다. 자, 이것들을 이제 몽땅 다 넣어서 우리가 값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분의 일 피큐 더하기 큐알 마이너스 오피. 자, 이거 구하는 겁니다. 따라서 얼마냐? 사분의 루트 사큐의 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Q의 제곱 더하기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사큐의 제곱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Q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얘하고 얘가 지워지겠네요. 어, 여기 Q제곱, Q제곱도 지워져요. 그러니까 따라서 답이 우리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항상 일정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문제 역시 차분하게 여러분들이 정리해 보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자, 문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첫 번째 여기 있는 우리 아 여기 요 R이라는 어, 원의 중심이 바로 여기 아, 법선 위에 존재하는구나 라는 걸 통해서 최대한 내가 이제 R을 정리했고요. 맞죠? 자, 왜냐면 R의 길이가 뭐랑 똑같기 때문에 그렇죠? 바로 여기 있는 Q, P의 큐알의 길이하고 똑같기 때문이잖아. 큐알의 길이 이렇게. 맞죠? 그래서 여기 우리 요 R을 여기 갖고 오면 되고요. 나머지 여기는 피큐나 오피는 우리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거나 아니면 절편이기 때문에 길이를 우리가 구해서 식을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꼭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시운 수리논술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